맞는 말이야. 근데 그럼 스사마루 데리고 와야지.
쌍꺼꾸니?
와, 시작하자마자 이걸 쓴다고?
쌍꺼꾸니?
별로 안 아프긴 해. 괜찮아.
아, 점강공 했어야 되는데. 그럼 프리대시 되는데. 아, 어, 제니츠라길래 나 뭐 일반전인 줄 알았더니 유각전 끼고 왔네?
뭐지?
뭐냐, 이건? 어?
뭐지?
아, 아, 진짜 유각전 싸가지. 아, 싸가, 오, 아유, <laughs>
평타 개천을이죠? 아, 까비. 뭐야.
이렇게 하는 거야, 스사. 슈! 어, 점프했는데.
아, 응, 강공이야, 응, 강공이야.
아, 점프했다고요.
개맛있냐?
점프했다고요.
안 했다는데요, 컴퓨터가?
아, 진짜. 키보드 부셔야겠다.
아, 까비.
빠우.
이거에 삼호흡이나 쓴다고?
레전드 삼 호 콤보. 내 야바 뭐하냐? What? 오?
아, 까비.
개이득이죠?
아, 까비.
촉촉.
으. 뭐죠, 얘?
아, 아, 아. 니가 하지 마시고. 우, 우, 우.
오.
빠빠우.
오. 안 죽긴 해.
이거야. 예! 어.
레전드 딜레이 합체의 사랑의 섬광.
아. 아. 아니, 제니츠 이속 개빠르네.
네즈코짱. <laughs>
어. 제니츠 대시 속도 왜 저러냐고.
아하. 네즈코짱 오레가 마무르 마마라.
사이케 하지 마시고. 사이케 하지 마시라고. 사실 유각이다, 이 자식아.
아이씨. 아, 몰랐네. 이건 몰랐네.
<laughs> 이게 크랙이야?
아. 아니, 패링을 쳤잖아요.
어, 그래. 어, 왜 안 붙냐?
왜 붙냐? 아, 데미지 레알 쥐똥만큼 박히네.
발찍기 시작이었네. 아, 진짜.
이게 요즘 메타야.
예! 아, <laughs> 진짜. 뭐냐, 이건.
드드드등등등 이렇게 해야 다운 평타 다 박힌다?
아, 패링 눌렀다고!
<laughs> 아, 맛있어. 어, 점프했어.
어?
점프했어.
뭐지?
으아!
<laughs>
어, 왜 포크레스 매일 안 들어가냐?
뭐지?
어, 홍렬 맹진 개구리네. 나 탱겐이 형이야.
어? 아, 까비.
풀 차징. 잡기까지.
호호.
뽀슈! 아이, 아이, 그만하시라고.
<laughs> 노란 콤보. 프리대시
어,
쉐이야.
개사기냐. 이건 뭐지? 패링?
일로와.
콤보 미스 바로 나죠? 어, 레전드 게이코. 미치겠다.
두두두 발키기 다다다다다다다다.
어, 어, 게이콘 그만 쓰시고.
이거 주비.
바로 필드 버프 데미지 두 배. 푸슈!
아, 저거 시타탄 아픈데?
아, 진짜.
<laughs> 와우. 어, 안 아파. 그냥 코 파고 맞아도 되겠네.
다운 평타. 이게 스사마루야? 어, 평타 같이 쓰셨잖아요. 몸은 왜 이렇게 약한데?
<laughs> 드등등. 개 아프죠?
아니, 이거 뭔 데미지야? 어, 아!
빙빙.
One coin, one coin, one coin. One coin.
오, 안 아프긴 해요?
아니요, 패링이 더 세거든요.
<laughs> 말이 안 되긴 하네.
덧 깔아주시고.
뭐지?
개방.
오호!
이거야. 어어.
어? 아, 패링 칠라 그랬는데.
어어어어. 많이 하시고. 어, 뭐야?
뭐지? 폼 없잖아.
강공이 왜 나가? 아, 아니, 아니, 강공이 왜 나가? 아니, 나 강공 누른지도 몰랐어.
폼 없잖아.
이 쓰레기 게임.
<laughs>
나 대시 버튼만 눌렀는데 왜 강공을 누르고 있냐?
개맛있냐?
아, 아, 또, 또 이러네. 아!
슉! 뜨릉 뜬. 왜 되는지 모르겠지만 프리대시? 한 번 더? 개사기 캐릭이잖아.
어? 아, 전진평타라서 좋네. 안 죽죠.
아, 까비.
그렇게 때리면. 그것도 못하냐? 벽 있으면, 아. 살았죠?
이치노카타.
지지.
쉽냐?
지지지지. 지지지지. 지지지지지지.
<laughs> 가와이.
지지.
바로 개패줄게.
뭐해?
<laughs> 핸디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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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디캡.
뭐죠, 얘? 에이.
다운 평타 안 쓴 게 좀 아쉽긴 해요.
에헤.
유각젠으로 날먹하지 마시고. 네즈코를 플레이하고 있는 게 아니잖아 지금.
드드드드드드. 아니, 아니, 네즈코 하고 있는데 왜? 아, 까비. 평타 개 좋네. 옆에 있는 유각젠까지 그냥 지워줘 버리네.
이게 개초딩이야. 대시까지 박아주시고.
멍렁?
어버렁. 아!
<laughs> 다운 평타로 오이게이지 쌀먹까지.
아! 평타로 끊을랬는데. 어. 어, 사이캐네, 유각젠.
유각젠을 메인으로 안 쓰긴 했는데.
어, 그래, 그래. 원래 유각제는 뒤에 있는 게 아름다운 거야. 몰라? 아프게 맞으시고.
아, 개 아프네.
한, 한 대 맞으면 죽는 거야, 이제.
뭐죠?
어어어.
아, 쭈발.
죽으시고. 슈! 이게 무이치로야?
개 아프네.
어버렁.
와, 이게 패, 패링이 안 돼?
뭐하냐?
아.
왜 비비냐? 육천 날아가시고.
아.
어버렁. 이렇게 안 되시고. 어, 어버렁.
와, 이게? 아리에나이. 아, 아, 잘못 눌렀어.
뭐지, 이거?
아니, 나 가드, 아, 아, 가드버그 이발 진짜 족같다.
이거 뭐지? 이거 뭐지?
아, 가드버그.
가스미노 커큐. 코이노 커큐!
아니, 할캐기를 썼는데 왜 날아차기가 나가. 아, 가드버그 어지럽네.
어, 진짜. 왜 이렇게 쉽냐, 게임이.
가드버그,
저도 아까 다키 가드버그 때문에 졌어요.
아, 사기캐주지.
<laughs> 왜 갑자기 캐릭터로 가지? 푸슈! 푸슈!
뭐해?
어, 패닝하지 마시고. 왜, 왜? 어, 그래.
아!
미즈그루마, 어,
뭐지?
어,
에이.
오, 만차죠. 아씨,
아, 이게 패링이 된다고?
오?
뭐, 뭐해?
에이? 동생한테 박치게.
어, 엇박자로 뛰어왔는데.
<laughs> 그러니까 도미노 패링이지.
<laughs>
그러니까 쓰는 거야, 잡기를. 뭐? 이걸 이렇게 한다고?
태그 무적으로 씹어주신 거.
이걸 이렇게 한다고?
슈! 안 속아, 어.
속지 마시고?
알아주시면서.
뺑!
아, 이걸 오일 쓰네.
써야지. 심장 뚫기.
어, 탄지로 개구리냐?
<laughs> 아니 물방울 보고 패링 다 되냐 그냥.
보고 치지 마시라고.
아,
어, 그래.
개빠르냐?
아, 씨!
뭐해? 와, 에스평타를 지른다고?
이거야. 오, 세냐? <laughs> 어, 엇박이시고.
아, 타이밍.
아, 씨.
드등 등 드등 등. <laughs> 개맛있냐?
아, 쌀승이 콤보 미치겠다. 오, 용서해. 나도 해, 나도. 아, 네네즈코는 뭐해? 개박.
오.
어, 이거 뭐지, 사방배기는?
아, 아, 이게,
이거, 이거 뭐 하는 거지? 우치시오!
아, 이게 이렇게 된다고?
이거야, 스텝?
아, <laughs> 개열받.
<laughs> 아, 이걸 패링하냐?
두두 두. 와, 이게 걸려?
어, 그래, 난 따라가.
아, 쭈발.
내지레 우자.
<laughs> 법 없잖아.
어, 평, 평타 한 번 눌렀다고요. 왜 두 번 입력되냐고요.
아니요, 컴퓨터가 아니라는데? 아, 이런 쭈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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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One coin, one coin. One coin, please.
그게 뭐예요?
One coin, please.
네, 드렸어요.
어, thank you, thank you.
아이씨, 개처구리냐, 물바. 물바 개처구리냐!
등등등등 사랑의 섬광.
어, 물바가 개구리냐.
아, 맛있어. 네즈코짱.
아니, 이거 말고. 어, 이거 말고 적을 따라갈 수 없는데 저걸 쓰면 패링을 당하네.
여미. 오래가 마무르 마마라.